Girls Worldwide Say, Together we can change our world. 소녀와 젊은 여성들이 발전하는 세상. 소녀와 젊은 여성들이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걸스카우트는 소녀와 젊은 여성이 자기개발과 도전, 모험을 통해 리더십을 개발하고 책임있는 세계 시민으로 성장하도록 비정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145개 회원국 1,000만 명의 소녀와 젊은 여성들이 참여하고 있으며 소녀와 젊은 여성을 위해 활동하는 유일한 국제운동체입니다. 걸스카우트 세계연맹은 유엔과 산하기관의 자문단체로 활동하는 대표적인 국제 NGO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연맹 창립 100주년을 맞아 2010년부터 2012년까지 우리는 함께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라는 활동 주제로 다양한 기념사업을 전개합니다. 걸스카우트는 언제 생겼을까요? 걸스카우트는 1910년 영국의 베이든 포웰경에 의해 걸 가이드라는 이름으로 시작돼 1912년 줄리엔 로우에 의해 미국으로 건너가면서 걸스카우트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에 전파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미래의 어머니가 될 소녀들을 올바르게 키우고자 여의사 한소재 등 몇몇 여성 선각자들을 중심으로 1946년에 창립됐는데요. 당시 전쟁의 시련 속에서 발전의 밑거름을 마련해 1960년대엔 문맹 퇴치 활동과 결핵 예방운동, 그리고 각종 생활개선 운동 등을 펼쳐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봉사대에 수여하는 월터 도널드 로스 트로피를 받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1963년엔 세계연맹 정회원국으로 승인되어 한국 걸스카우트의 역사 63년이 지난 지금 전국적으로 19개 지방연맹과 1개 특별연맹에서 회원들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걸스카우트 세계연맹의 사명은 소녀와 젊은 여성이 책임있는 세계 시민으로서 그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개발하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걸스카우트는 선서와 규율, 표어와 표방을 실천하여 소녀와 젊은 여성의 무한한 잠재력을 최대한 개발하도록 돕는 운동체로 만 4세 초록별부터 30세 미만의 영 리더까지 대원으로 활동할 수 있고 만 21세부터는 지도자로 봉사할 수 있습니다. 걸스카우트에서 활동하면 소녀들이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여 자신의 잠재력을 개발하고 성장하는 기쁨을 얻을 수 있음은 물론 반활동을 통해 화합과 책임, 리더십을 배움으로써 민주시민으로서의 기본 자세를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도전과 모험이 가득한 야외 활동을 통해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터득하고 자연이 주는 혜택과 소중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회원들과 다양한 국제교류 활동을 통해 세계 시민 의식을 함양하고 국제적으로 우정을 나누며 세계화 시대에 걸맞는 글로벌 리더십을 키우게 됩니다. 이런 다양한 활동 중에서도 어려운 이웃과 저개발국의 친구들을 돌아보는 시간은 빼놓지 않습니다. 정성이 담긴 봉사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이 함께 성장하는 걸스카우팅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걸스카우트와 함께라면 당당한 나로 세상을 앞서갈 수 있습니다. 2009년에서 2011년까지 전 세계 걸스카우트들의 3개년 활동 주제인 Girls Worldwide Say, Together We Can Change Our World에 따라 소녀와 젊은 여성들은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한 자신과의 약속을 정하고 그 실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세계연맹 활동 주제에 따라 한국 걸스카우트 연맹은 소녀와 젊은 여성이 발전하는 글로벌 네트워크를 비전으로 하여 3개년 사업 목표와 전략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첫째, 조직의 역량 강화를 위하여 적극적인 대내외 홍보, 걸스카우트 브랜드 프로그램 전개, 타 단체 유관기관과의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연맹의 이미지를 제고할 것입니다.
그 일환으로 제4대 홍보대사를 위촉하고 걸스카우트의 이미지 홍보를 위한 이미지홀과 역사 전시관의 상설 운영 및 관리를 통해 회원들에게 걸스카우트로서의 자긍심을 심어주고 연맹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녀들의 건전 성장과 잠재력 개발 및 역량 강화를 위해 100여 개 NGO와 함께 소녀의 날 행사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함으로써 소녀들에게 미래를 준비할 기회를 제공하며 소녀들의 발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 걸스카우트 연맹은 효율적인 조직 관리와 다양한 기금 모금 활동 전개, 단세 증진을 위한 연구 및 지원 활동 등을 적극 전개하고 있습니다. 둘째, 질 높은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며 자연스럽게 대원들의 리더십을 키우고 다양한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우수한 지도자들을 발굴 양성함으로써 회원들의 역량을 강화할 것입니다. 특히 청소년의 자발적인 참여와 세계 시민으로서의 자질 함양을 위해 전국 및 지방 청소년위원회를 조직 운영하고 이들의 요구를 연맹의 주요 정책에 적극 반영함으로써 소녀와 젊은 여성의 목소리로서 한국 걸스카우트 연맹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다양한 국제교류 이해 프로그램 개발 및 실시 등을 통해 미래사회 글로벌 여성 리더로서 성장할 소녀들의 역량 개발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걸스카우트는 소녀와 젊은 여성이 스스로 자긍심을 키우고 세계화 시대에 걸맞는 역량을 강화하며 리더십을 개발하도록 글로벌 네트워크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한국 걸스카우트 연맹은 지난 63년처럼 앞으로도 쉬지 않고 소녀와 젊은 여성의 발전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소녀와 젊은 여성이 발전하는 글로벌 네트워크, 바로 한국 걸스카우트 연맹입니다.